Chào chị ạ.
Hả?
Cho em một ly mía.
Mía phải không?
Dạ mía. Đi làm à?
Em đây, em đây. Đây không? Đây.
사탕수수입니다, 여러분.
현장에 있는 사탕수수를 바로 짜내서 얼음이랑 같이 줍니다. 가격은 한 500원 정도 하고 이 길거리에 엄청 많습니다. 베트남의 세고 셌죠. 아, 제가 옛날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친척 형이랑 풍경이 진짜 좋은 데 가서 맥주를 한 잔 먹고 싶어서 Em ơi cho anh bia 이랬는데 bia를 미아로 잘못 오해를 해서 이 미아를 받아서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Bia bao nhiêu? 뭐 이 음료를 먹다 보면 가끔씩 막 그 사탕수수의 그 불순물 같은 게 좀 씹히긴 하는데 건강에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알코올이기도 하고 안 좋은 게 들어간 게 아니라 바로 짜낸 거잖아요. 500원에 이 정도의 크기 이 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